발표를 굉장히 잘하는 홍대리도 자기소개를 하라 그러면 멈칫합니다. 그 이유는 자기소개를 할 때 이것도 말해야 되고 저것도 말해야 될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할 말은 너무 많고 시간은 매우 부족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볼 때 1분 자기소개를 하라거나 아니면 신입사원 교육에서도 자기소개를 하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우리 팀을 소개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경쟁자보다 더 우월하게 고객들에게 회사를 소개할 때 굉장히 좀 까다롭죠. 그러니까 마음과 현실이 약간 다른 겁니다. 자, 이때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MBTI 유형을 가지고 자기소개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거기에다가 어떻게 여러분이 자기소개하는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를 좀 일관성 있게 템플릿화해서 풀어나갈 수 있는가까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친구의 사진은 뭐 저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샘플링으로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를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라는 걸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무엇을 말할 것인가입니다. 무엇을 말할 것인가. 그렇죠? 보통 복잡하거나 아니면 많은 내용을 말하거나 중요할 때마다 항상 놓치는 게 뭐냐면, 그래서 할 말이 뭐야 라고 하는 걸 자꾸 놓쳐요. 왜냐하면 중요하니까, 급하니까, 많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무엇을 말할 것인가를 항상 화살의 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를 말할 거예요를 너무 두루뭉실 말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할 말이 뭔데 키워드로, 그러니까 그걸 문장으로 말해봐. 그러니까 그거를 메시지로 말해볼래? 그럼 걔를 한번 제목으로 붙여봐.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나는 어떠한 사람입니다를 말할 때 좀 더 구체적인 키워드, 그거를 풀어서 문장, 그걸 다시 기억에 남도록 메시지, 걔를 강하게 제목으로 던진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나의 소개니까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걸 너무 길게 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형용사로 만들어진 나를 돋보이게 하는 느낌의 문장이 좀 필요합니다. 단어가. 그쵸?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기억될 형용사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야, 저 친구는 굉장히 영리해. 야, 저 친구는 정말 또라이 같아. 미친 것 같아. 근데 아이디어가 좋네. 야, 우리는 정말 적극적인 인재가 필요한데 이 친구는 적극적인 것 같아. 아, 저 친구 되게 긍정적이야. 내가 한번 친구를 한번 사귀어보고 싶어. 그쵸? 또는 두 가지를 더 해볼까요? 저 친구는 세련되고, 그쵸? 현실적이야. 또는 도전하면서 꿈이 많아. 뭐 이런 것들이죠. 그쵸? 그래서 이 느낌을 잘 잡는다. 세 번째, 할 말을 정하고 나의 느낌을 얘기한 다음 그래서 너는 구체적으로 누구와 같아? 라고 물어볼 때 그 캐릭터를 한번 잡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낭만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예술가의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상에서도 이런 낭만과 예술을 접목해서 사회 공헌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거를 배웠는데 이런 내용과 저는 다양한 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더 보태보려고 합니다. 얘들아, 나는 연예인 기질이 있어. 그런데 그러면서도 말이야, 되게 탐험을 즐겨. 이렇게, 그쵸? 저는 관리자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사업가 기질의 관리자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정리할게요. 할 말이 뭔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기억될지에 대한 형용사, 그리고 정확히 강한 느낌의 캐릭터를 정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려고 하니, 그쵸? 메시지, 느낌, 그리고 캐릭터까지 하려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MBTI의 유형으로 얘기하시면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16개 그 성격 유형에서 저도 여러 번 해봤는데, 여러분 그런 경우 있죠. 해볼수록 되게 잘 맞아요. 그쵸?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약간 바꿔보고 잠깐, 잠깐 바꿔보고, 그죠? 우울할 때 해보고 기쁠 때 해봐도 늘 같습니다. 되게 전 그래서 더 우울하던데. 아무튼 그래서 궁금하죠? 다른 사람들도 나를 이렇게 판단할까? 그렇다면 나는 MBTI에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약점은 보완을 하고, 그리고 강점은 더 내세우는 방법에 MBTI의 16개 유형 중 나의 유형을 소개하면서 나의 메시지를 전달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MBTI는 여러분들의 자기소개를 할 때 굉장히 유리한 방법이 됩니다. 다만 조심하실 건 저는 이런 유형이고 이런 겁니다 라고만 얘기하면 너무 재미없겠죠. 거기에 여러분의 약간 의지나 메시지가 좀 담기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할 말을 세 개를 정리했어요. 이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슬라이드를 만들 때 일관성과 통일성이 필요하죠. 그리고 여러분만의 독특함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컬러예요. 컬러는 컬러 하나를 쓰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컬러는 하나의 색 옆에 색을 쓰는 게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바로 매칭이라고 얘기를 하죠. 배색. 그러니까 어떤 색과 어떤 색의 통일성, 일관성, 조화를 얘기합니다. 그런 어떤 밸런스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냥 나의 메인 컬러 하나만 잡으시고요. 그리고 서브 컬러 하나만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색깔을 3개를 쓰지 않는 거죠. 2개 정도. 그리고 흰색, 검정, 회색은 그냥 대비색이니까 색이 아니라 생각하시고, 예를 들어서 파란색과 분홍색, 그리고 흑백, 그레이 이렇게. 아니면 난 그냥 하늘색만 쓸 거야. 그러면 하늘색과 흑백, 그레이 이렇게 쓰시면 훨씬 더 통일감이 됩니다. 다만 앞쪽에 활동적이에요 라고 얘기한다면 그런 색깔을 찾아야 되겠죠. 파란색은 수축색이니까 활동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럼 오렌지 컬러가 좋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의 성격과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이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가는 대신에 너무 많은 색을 쓰지 않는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전 그래서 이렇게 터키 블루 그리고 약간의 청록색에 대한 색을 좋아해서 turquoise blue라고 얘기를 하죠. 아무튼 turquoise 색이라고 합니다. 전 turquoise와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매칭색으로 살짝 파란색, 그죠? 악센트 컬러로 요 컬러 3개 정도를 씁니다. 그쵸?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폰트가 필요하죠. 폰트는 대비값을 늘리면 돼요. 그러니까 타이틀은 되게 크게, 그죠? 서브 타이틀은 살짝 강조돼서 보이도록, body copy는 되게 작게, 캡션은 정말 작게 이렇게. 그래서 이게 대, 중, 소, 아주 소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슬라이드는 여러분들이 좋아 보이는 방법은 대비를 크게 한다가 됩니다. 색은 줄이고 대비는 크게 한다. 여기서 말한 대비란 크기, 명도, 채도 이런 걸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밝기의 대비입니다. 밝기의 대비. 이제 아까 얘기했던 나를 알릴 수 있는 메시지를 잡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는 어떻다가 되는 거니까 나는 어떤 사람이니까 거기에 메시지 몇 개를 풀어서 여러분들이 파트로 끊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내 이름이나 밑에는 캡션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인트로를 만들어 본 거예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메시지입니다. 저는 어느 날 저에게 하나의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과연 정의로운가 라는 겁니다.
저는 이 팀에 들어오기 전에 이 팀을 위해서 생각한 건 아니고요. 살면서 현재의 현실과 그리고 성인이 되면서 과연 이 타협점을 어디를 잡아야 하는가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저에게 던져진 질문, 정의로움이라는 부분에 계속 방점을 찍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가 됩니다. 됐죠? 인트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해봐도 이 ENFJ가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별로 좋지 않는, 전 세계에서 1% 정도밖에 없다라고 하지만 별로 그리 반갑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정의로운 사회운동가라는 게 나왔어요. 그죠? 저는 약간 연예인 기질 이런 거면 좋겠는데 어림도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타이틀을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세상을 트리밍하다라고 잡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사회공헌팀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회공헌팀에 들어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세상을 트리밍하다라고 해서 팀을 소개하면서 그 속에 내 아이 역할을 소개하고 싶어서 저는 석진이는 ENFJ라고 정했습니다. 이제 거기에 내 사진이 있다면 사진을 가져와서 이제 표지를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포인트로 왼쪽, 그리고 서브타이틀, 그리고 타이틀, 그리고 본문 카피, 그죠? 됐죠? 이렇게 해서 사진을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민이가 있어요. 지민이가 재기발랄한 활동가라고 합니다. 그죠? 요즘에 뭐 연예인 기질들이 많이 이렇게 재기발랄한 활동가가 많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ENFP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ENFP는 재기발랄하고 통통 튀는 활동가라면, 그죠? 아까 저처럼 이렇게 청록색이나 터콰이즈색을 쓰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쓴 이유도 정의롭다, 사회운동가다라고 하는 거기에 타이틀에 맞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좀 더 차분하면서 정직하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반대로 지민이는 재기발랄해요, 통통 튀어요, 그죠? 열정이 넘쳐요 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지민이는 재기발랄한 활동가 20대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지민이는 ENFP라고 하는 뭐예요? 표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자기소개를 하는 장표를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남자는 뭐 어디를 봐도 ISFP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호기심 많고 예술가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구하는 방법 어때요? 제목, 슬로건, 메시지, 그리고 사진이 이렇게 잘 조화가 되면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민 양이 되게 우울하게 사진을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아주 막 활발하고 막 쾌활하게 찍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진지하게 찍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메시지, 슬로건, 문구, 카피, 여러분들의 사진까지 이렇게 일관성 있게 만들 수 있다면 훨씬 좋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컬러도 전부 다 그렇게 해서 다 tone and manner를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그림자 처리를 했어요. 지금 사진을 써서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리무브 사이트에서 배경을 없애는 거, 그리고 실루엣 처리를 하는 방법 영상을 따로따로 설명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전체 슬라이드를 만들고 그리고 자기소개에 대한 일관성 있는 템플릿을 만드는 과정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목차 페이지, 목차 페이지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지만 만약에 필요하다면 목차가 너무 강조가 되는 것보다는 좀 전처럼 이렇게 저의 그림자를 가지고 옆으로 뺐고요. 그리고 폰트는 다 세트를 맞춰줘야 되겠죠. 그죠? 폰트, 컬러 전부 다 세트를 맞춰줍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turquoise 색이 메인, 그리고 요 블루가 서브, 그리고 여기 있는 자주 컬러가 액센트 컬러. 그죠? 그래서 액센트는 일부만 쓰는 거기 때문에 주로 두 개의 색을 쓰고 최대한 세 개를 쓰지만 위험할 건 뭐냐면 너무 비슷한 영역에 세 가지 색을 쓰는 건 위험합니다. 그래서 전체가 지금 turquoise로 보이고요. 살짝 보조가 보이고 아주 작게 액센트가 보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폰트도 대중소 그리고 명도 대비 확실하게 해서 목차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목차도 일관성이 있으면 좋겠죠. 정의롭다는 것, 사회라는 것, 그리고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이라고 하는 걸로 풀어갔습니다. 자, 이제 파트 장표입니다. 우리가 간지라고 얘기하죠. 자, 흐름을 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표지, 그리고 목차, 그리고 파트 장표, 간지까지 어때요? 일관성 있게 자연스럽게 이어간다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흐름을 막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파트 1, 정의롭다는 것 라고 해서 출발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다음 페이지가 뭐가 필요하죠? 이제 본문 슬라이드가 필요해요. 본문 슬라이드, 그렇죠? 자, 정의롭다라는 것 이미지 넣었고요. 자, 이제 본문 슬라이드입니다. 본문 슬라이드도 제가 아까 슬로건에서 trimming하다, 세상을 trimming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trimming하는 영역으로 캐릭터를 집어넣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헤드라인, 여기는 본문 카피에서 돋보이게 중간 카피, 그리고 얘는 진한 회색으로 body copy를 썼습니다. 그죠? 되도록이면 저는 이만큼을 여백을 두고 여기에는 사진이나 아니면 그래프나 아니면 그래픽 같은 것들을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가이드를 맞춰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백은 좀 더 충분히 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본문 슬라이드를 만들었어요. 나중에 아마 제가 그 슬라이드 마스터를 만드는 방법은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일관성 있게 어떻게 만드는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샘플링 만들었고요. 그 다음 내용을 집어넣습니다. 예전에 슬라이드 템플릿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한 템플릿이 활성화됐던 이유는 용량이 너무 많고 그리고 페이지를 되게 많이 작업하는 시절이었어요. 파워포인트로 이용해서. 그죠? 하지만 요즘에는 뭐 짧게 만들고 또 직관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꼭 그렇게 무조건 슬라이드 마스터로 무조건 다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심할 거, 이런 위치, 여백, 이런 가이드를 맞출 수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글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소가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다시 보시면 이렇게 해서 설정한 다음에 얘도 지금 요 페이지만 제가 슬라이드 마스터로 만든 거고요. 이렇게 해서 내용이 들어간 겁니다. 이제 내용을 집어넣고 여기에 적정한 이미지를 넣고 싶어요. 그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아주 컬러풀한 막 이미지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미지가 중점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기도 실루엣 처리 같은 거라든가, 그죠? 단색, solid color를 사용하시는 게 되게 좋죠. 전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내가 나를 찍은 사진을 가지고 실루엣 처리를 했습니다. 실루엣 처리하는 것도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기 때문에 설명은 이제 생략할게요. 해서 집어넣었죠. 어때요? 흑백으로 만들어지니까 제목이 계속 돋보이게 되죠. 중요한 건 여러분이 전달할 메시지가 돋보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고 두 번째 페이지 비슷한데 다른 사진으로 이렇게 계속 세상을 트리밍하다라고 하는 주제로 계속 연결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원하는 페이지를 계속 만들면 되겠죠. 파트도 만들고, 그죠? 자, 그럼 아까 전에 파트 3개가 있었고, 그러면 파트 3개씩이니까 하나에 본문 2개씩 연결을 할게요. 그러면 파트 장표 하나, 본문 2개, 파트 장표 하나, 본문 2개, 파트 장표 하나, 본문 2개 해서 이렇게 3개의 타이틀로 목차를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똑같이 엔딩 타이틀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빛나는 사회를 위한 아름다운 정의를 실현하는 것, 그것이 제가 가져야 할 가치이며 그리고 제가 속한 이 팀이 자랑스러운 이유기도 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바로 빛나는 사회를 위해 아름다운 정의를 실현하는 것, 그것이 저의 목표이자 사회공헌 팀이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마무리가 되겠죠. 그죠? 어때요?
그러고 보니까 항상 늘 걱정이 많았고 고민이 많았어요. 템플릿이나 슬라이드를 만들 때, 그쵸? 그래서 기억할 거, 할 말이 뭔데, 그리고 어떤 느낌인데, 그리고 어떤 캐릭터로 보여주고 싶은데를 정한 다음에 그거를 어떠한 특별한 유형이나 아니면 이름으로 정의를 한다. 저는 오늘 말씀드린 건 MBTI 16개 유형 중 여러분의 유형으로 만드는 방법, 거기에 맞춰서 컬러, 폰트도 일관성 있고 조화롭게 만들 수만 있다면 이것은 자기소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안 보고 발표에도 모두 사용될 수 있는 템플릿 일관성 있게 만드는 방법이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